오늘은 한 여인이 자신의 가장 중요한 일과를 버리게 된 그 엄청난 변화의 순간을 한번 들여다볼게요. 자, 질문 하나로 시작해볼까요? 모든 걸 내던질 만큼 중요한 건 대체 뭘까요? 이야기는요, 당시 사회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대화, 금기를 깨는 만남에서 시작됩니다. 이걸 본 사람 눈에는 모든 상식을 뒤엎는 아주 이상하고 비정상적인 광경이었던 거죠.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건 결국 우리가 가진 기준에 따른 거잖아요. 그 기준이 지금 깨진 겁니다. 요즘 시대로 치면 민주주의는 정상, 독재는 비정상으로 보는 것과 같아요. 규범이 관점을 만드는 거죠. 그런데 바로 이 비정상적인 순간이 엄청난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. 이 여인이 우물에 온 이유는 딱 하나, 바로 물 때문이었어요. 그야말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었죠. 그런데 대화가 끝나자 여인은 정말 놀라운 행동을 합니다. 바로 그 물동이를 그냥 버려둔 거예요.
이 행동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그녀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뀐 거죠.
우선순위가 바뀌니까 사람이 달라졌어요. 사람을 피하던 그녀가 이제 사람들을 찾아 달려갑니다.
그녀의 메시지는 복잡하지 않았어요. 그냥 와서 직접 보세요 라는 단순하고 강력한 초대였죠.
이 모든 변화는 단 한 사람, 말하기를 선택한 사회적 약자로부터 시작됐습니다.
그녀 한 사람의 목소리가 결국 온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파급 효과를 만들어낸 겁니다.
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 삶의 변화를 위한 핵심을 보여줍니다. 규범에 도전하고 우선순위를 바꾸고 그걸 나누는 것.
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향합니다. 내가 내려놓아야 할 물동이는 과연 무엇일까요?